아이고, 오늘 갑자기 부산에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지금 부산에서 카매니저 프로그램 보시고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모델, 저기 안쪽에 시동 걸어져 있는 모델을 보시고 오신 거예요. 부산에서 대구, 대전 다 비교하시고 저희 쪽 차량이 가장 저렴하다고 하셔서 저 올라오신 거고요. 올라오신 분 같은 경우에는 공업사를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중고차 종사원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구매 대행 해주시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번호판이 요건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coughs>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대략 G80 다들 아시잖아요. 이게 구형 제네시스하고는 조금 다르죠. 앞 모양이 요 그릴 같은 데가 조금 다르고요. 아이고, 제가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보시면 앞에 라이트, LED 들어가 있고요. 제네시스랑 좀 다른 차이점은 여기 크롬 들어간 게 좀 달라요. 크롬이 들어가 있는 게 좀 다르고요. 라이트 좀 다르고 앞쪽에 있는 그릴이 다릅니다. 제네시스 DH하고 이 부분이 대표적으로 다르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본네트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이쪽 휀다 쪽 한번 보실까요? 휀다 쪽도 깨끗하고, 우선 문콕 있나 없나 보겠습니다. 예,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문콕 없는 거 확인되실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 이게 솜털도 살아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 솜털. 요거는 많이 남았네요. 여기 한 80% 가까이 남았고요. 쭉 가다 보면 여기 사이드 리피터, 차 라인이 상당히 이제 고급지고, 광택이 참 좋습니다. 제가 광택을 맡겨서 한 건데, 광택이 잘 나왔습니다. 휠기스도 없어요. 휠기스도 지금 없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이것도 솜털 있는 것 같은데 볼까요? 예, 솜털이 있습니다. 이거 앞뒤 타이어가 상태가 되게 좋네요. 뒤쪽 모습 보시고요. G80 H트랙 4륜 구동 모델입니다. 4륜 구동.
실제 남바 다 공개해 드리고요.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열면은 어우, 역시 대형 세단이라 그런지 트렁크가 넓긴 넓습니다. 뭐 당연히 사고 없는 차니까 뭐 보실 거 없을 것 같고요. 사륜구동의 스티커, 사륜구동이라는 스티커. 그리고 휠 기스가 조금 있나요? 아, 여기 조금 있네요. 여기 조금 휠 기스는 있고요. 타이어는 예, 막 그대로고요. 문콕 있는지 보겠습니다. 문콕, 어우, 하나도 없네요. 전반적으로 차 상태가 되게 깔끔합니다. 다시 트렁크 닫고요. 트렁크 닫고요. 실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11만 8천 킬로 정확히 주행했거든요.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 내부 들어가서 보시면은 계기판 먼저 주행거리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확인되시고요. 그리고 paddle shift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 Paddle shift 있고요. 여기 메모리 시트 이쪽에 있고요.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일반 승용차에 있는 거 다 있습니다. 뭐 파킹도 있고, 뭐 여기 블랙박스도 있네요. 여기 블랙박스 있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뭐 CD 들어가는 거 있고, 대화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잠시만요. 예, 열선 통풍 시트 다 되고요. 여기 열선 통풍 시트 다 되는 거 여기 보이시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 있고요. Auto hold, drive select 이렇게 자리하고 있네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구형에는 없습니다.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핸들 그립. 핸들 그립 보이시나요? 핸들 그립에도 까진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유리, 앞유리 보겠습니다. 앞유리에 돌빵 있는지 보셔야 되니까요. 앞유리 돌빵도 없습니다. 밖에 앞유리 돌빵도 없습니다. 조수석 시트. 조수석 시트 상태 확인되시나요? 정말 깨끗하죠? 예, 조수석 시트가 되게 주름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은 사람이 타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데 조수석은 확실히 많이 안 탄 차량인 게 확실히 확인이 됩니다. 제가 운전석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는 조수석 시트랑 다르죠? 여기 주름이 있죠? 요건 이제 운전자가 앉았다 내렸다 하기 때문에 주름 지는 거고요. 그러나 조수석은 사람이 많이 안 탔다는 게 확실하게 영상에서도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뒷좌석에 타보겠습니다. 어휴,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주름이 없어요. 뒷좌석도 주름이 없습니다.
자, 불 켜고 뒷좌석에 탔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그 산타페시아 모습이고요. 지금 뒷좌석에 오면 여기 보조석에 walk-in도 있네요. 여기 walk-in 있고, 그리고 저기 조크 셔틀 뒤에 뒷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거 있고, 전동 시트 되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네요. 여기다 내비게이션 뭐 다 조작하는 게 여기 있고, 반대쪽 시트도 상당히 깨끗하네요. 와우. 뒤에 블랙박스도 달려있고, 이 차는 좀 상태가 되게 좋은 편이네요. 예, 전반적으로 상태가 좋은 것 같아서 저도 만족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부 외부 지금 살펴봤는데요. 내부 외부 살펴봤는데, 엔진룸, 엔진에서 종소리 나면은 엔진이 안 좋은 건데요. 그 엔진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엔진룸은 실내에서 열고 이 바깥쪽에서 엠블럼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제끼면 열립니다. 뭐 당연히 사고 없는 차니까 뭐 이런 데 까져 있으면 안 되는 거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조용히 할게요. 혹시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조용한 거? 여기서 그 종소리 같이 나면은 헤드가 knocking 현상이 일어나는 거라서 엔진이 많이 안 좋아질 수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knocking 현상 전혀 없이 플러그나 인젝터 같은 쪽에 전혀 문제가 없는 거 확인이 되십니다. 뭐 직접적으로 공업사 가서 정비를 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우선 간단한 소음 여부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이상이 없다는 거를 제가 확신하고 판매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찍어갖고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어색한데요. 다음엔 더 열심히 해서 안 어색하게 하겠습니다.
창문이 열렸습니다.
네. 아이고, 아직도 덥긴 덥네요. 가을인데도. 하여튼 지금 영상 지금 보신 대로 이 차량이고요. 지금 뭐 다른 차량 여기 EQ900도 있고요. 뭐 아반떼도 있고 여러 차량 또 많습니다. 많아요. 저희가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그러니까는 혹시나 필요하신 차량 있거나 궁금하신 차량 있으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기 어제 그 G80 판매 출고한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어제 계약금 저기 하시고 오늘 이렇게 출고하시게 돼서 이렇게 안내차, 차량 안내차 이렇게 출고해드리는 모습을 영상에 담게 됐습니다. 그 우리 멀리서 오신 부산에서 오신 사장님 계신데요. 이렇게 출고해드리는 모습 이렇게 남기겠습니다. 네, 어제 판매해드린 차량인데요. 여기 그 부산 대표님, 공업사 운영하시는 대표님께서 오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이사님하고 출고하러 가시는 겁니다. 그 대표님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연락 주세요. 이사님 고맙습니다. 네, 지금 저희 이사님께서 우리 고객님과 함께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 멀리서 와주셔서 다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 출고 영상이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